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정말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따로 있으신가요? 아니면 올해의 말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에게도 좋아하는 성경 말씀들이 한 몇 구절이 있는데요. 그중 두 구절을 제가 이야기를 한다고 한다면 시편 이십칠 편의 이 사 절 말씀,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라는 말씀과, 또 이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에 충성된 사자에 대해서 나와요. 충성된 사자는 마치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등의 제가 좋아하는 그런 말씀 구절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러한 좋아하시는 말씀 구절들, 또 생각나시는 말씀 구절들, 또 암송하시는 말씀 구절들이 있으실 겁니다. 제가 이제 그렇게 하다가 어 이번 지난주를 살아가면서, 지난주를 보내면서 어떤 말씀을 전해야 할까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계속 오늘의 본문 말씀인 에베소서의 말씀이 생각이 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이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고 주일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말씀을 나눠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받는 생활, 하나님을 본받는 생활을 하십시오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함께 배우는 시간, 또 우리가 함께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먼저 이십오 절 말씀 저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아멘. 먼저 우리가 처음 해야 될 것은 바로 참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의 맨 처음을 보시면 그런즉, 그런즉이라고 시작을 하는데, 이렇게 시작할 때 그런즉은 에베소서 사 장에 나오는 그 앞에 있는 본문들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런즉이 뭐냐 하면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에 나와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너희가 죄로 인해서 한때 죽었고 이 불행히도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되었던 그런 이방인이었지만 용서받고 새 삶으로 나아가서 그분의 뜻대로 함께 살게 되었다. 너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가르침을 받았으니 이제 유혹의 욕심에 따라 이 썩어져가는 옛 사람을 벗어버려라. 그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서 참된 말을 저희가 해야 되는데, 이는 우리가 서로 뭐가 되기 때문이라고 나와 있어요? 저희 성경 말씀을 보시면 이는 우리가 서로 뭐가 되기 때문에 나와 있어요? 바로 지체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체가 됨이라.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는 그런 지체인 것이지요. 그래서 저희가 이 가운데서 무엇을 해야 되냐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가 힘써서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은 어떻죠? 이 사단은 거짓의 아비이잖아요. 거짓을 좋아하고 또 거짓을 우리에게끔 말하게끔 합니다. 신뢰감 대신에 이 거짓으로 불신을 만들고 그 안아, 그 안에서 저희가 하나가 되어야 하는 우리를 분열시키고 파괴시키려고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사단의 전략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 사단에 의해서 겉과 속이 다른 채로 살아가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뒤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많이 다를 때가 있어요. 물론 이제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함께 있으면 그냥 이야기를 할 때도 많이 있지만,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 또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이 이제 생기면 그로 인한 그 가운데에서 불평과 불만, 또 어떻게든 세상의 마음으로, 이 세상의 방법으로 이 내 마음에 있는 불만을 해소하기 위하여서 그 사람의 있음을, 그 사람에게 있어서 이간질을 하게 할 때도 있고, 거짓말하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을 어떻게든 깎아내리려고 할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참 이상한 게 기분이 좋아지고 높아지는 것 같고, 그러한 순간들과 상황들이 참 우리 한국교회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십계명을 보면 이 아홉 번째 계명에 이웃을 해하려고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함께 모여서 앞에 모여서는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하면서 이제 뒤에서는 욕하고 험담하고 거짓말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곳에 온 지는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한 주밖에 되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우리 청년들 또 우리 성도님들을 놓고 기도할 때에 주님, 어떠한 모임이나 어떠한 만남이 되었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가 가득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라고 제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선포하고 싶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사적인 만남이 되었든 간에 이 목장, 이 마을 모임이 되었든 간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감사한 이야기를 많이 하십시오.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로 인해서 거짓은 다 사라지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해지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그 가운데에서 거짓을 버리고 참된 말을 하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역사하시게 될 줄 믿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는 우리가 분을 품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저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아멘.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고 간절한 마음이 있어서 저도 모르게 이제 흥분을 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분을 낸 것 같기도 하고 안 낸 것 같기도 하고. 이 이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세 문장, 이 세 문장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분을 내어라, 두 번째는 죄를 짓지 말아라, 세 번째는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라는 말은 어떤 이야기일까요? 어떤 말일까요? 하루가 가기 전에 분을 해결해야 된다라는 말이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저녁까지 분을 품고 있어, 있어도 되겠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또 죄를 안 지으면서 분을 내는 방법을 내가 배워야겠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셔도 안 됩니다. 화를 안 내는 것이 가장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화를 감당할 힘이 우리에게는 많이 있지 아니하고 사단은 이 틈을 잘 공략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저는 화를 많이 내는 사람이 아니라 화를 불러일으키는 사람이었습니다. 초등학교 때 이 장난꾸러기였던 저는 이 친구들과 장난치는 걸 그렇게 좋아했는데, 옛날에 이제 벨티 사건이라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벨티 사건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안 들, 못 들어보셨죠? 예, 한 번씩 겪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이 초인종 누르고 도망가기, 초인종 누르고 도망가기, 일명 벨 누르고 튀기의 줄임말이 이제 벨티 사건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예전에 이 십오 층이나 되는 그 아파트가 있었는데, 그 아파트에서 제 친구들 세 명씩 꾸려서 이제 진행을 했어요. 벨 누르고 도망가는 것을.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팀장이 또 저였습니다. <laughs> 제가 조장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십오 층 아파트에 벨을 누르고 계단으로 도망치면 그 다음 친구가 어떻게 하느냐, 십사 층에 있는 벨을 누르고 또 도망칩니다. 그러면 또 그 한 명이 십삼 층에 이제 벨을 누르고 도망치고, 그러면 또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십이 층에 벨을 누르고 도망치고, 그렇게 삼 층씩 맡아서 벨을 누르고 도망갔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전층에 있는 벨을 아주 빠르고 신속하게 이제 누르고 도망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왜 상대방들의 그 마음도 모르고, 왜 그들의 마음도 모르고 어찌 그렇게 즐거웠는지, 매일 같은 시간에 하다 보니까 한 번은 그 계단을 내려가고 있는데 칠 층 집 주인 아주머니께서 이렇게 쳐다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심하게 혼난 뒤 또 깊은 반성을 한 다음에 그렇게 저희의 벨 누르고 도망가기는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공감하시는 성도분들이 어, 어느 정도 있으신 것 같아요. 여기서 어, 벨티 사건을 당하셨다면 제가 대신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이 성경을 보면 그 분을 참지 못한 어, 이 몇몇의 인물 이야기가 나오죠. 창세기 사 장 오 절 말씀에 이 구약 성경 육 쪽에 이 말씀이 나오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아멘. 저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에요. 이 분이 얼마나 무섭냐면 이후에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지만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이 가인은 해가 지도록 분을 품고 있다가 결국 이 아벨을 살해해버리는 그런 순간이 나옵니다. 분을 참지 못해서 자신의 동생 이 아벨을 돌로 찍어서 죽이게 된 것이죠. 이처럼 분은 너무나도 쉽게 우리의 마음은 흔들게 됩니다. 분이 점점 폭발하게 되면 눈에 뵈는 것도 없고 살인도 하게 되고 결국 그 한 사람을 파괴하기까지 만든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마음을 잘 지키면서 분을 품지 말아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반대로 성경에서는 분을 잘 참았던 그런 인물들도 나오는데 어, 정말 누구보다 억울했을 것 같은 그런 성경 인물 중에 정말 분을 참았던 인물들이 많이 나옵니다. 뭐 욥이 나올 수도 있고 요셉도 있고요. 또 느헤미야 뭐 등등 뭐 몇몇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그 중에 한 명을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바로 다윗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 위기의 위기, 그 위기의 연속을 겪으면서 그 음모와 배반이 난무했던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이 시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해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억울한 상황들 속에서 결국 다윗은 뭐라고 말하는지 저희 시편 삼십칠 편 팔 절 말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팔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이십구 쪽에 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팔 절 말씀 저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아멘. 분에 대한 많은 말씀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만 저는 이 말씀이 제일 와닿더라고요. 사울에게 죽임을 당할 뻔하고 아들 압살롬에게 죽임을 당할 뻔하고 온갖 전쟁에 시달렸던 그러한 다윗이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면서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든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그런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시를 쓴 다윗을 보고 얼마나 기뻐하셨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마십시오. 그 대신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가? 하나님과의 사귐을 계속해서 이루십시오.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분을 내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제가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참 신중하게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틈을 주지 않는다. 저희 가운데에 있어서, 성도 여러분 가운데 있어서 참 틈이 보이는 인생을 살아가고 싶으신 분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다 틈이 보이지 않는 그런 완벽한 삶, 계획적이고 또 구체적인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려고 할 텐데요. 왜 우리는 마귀에게 틈을 주면서 살아가는 것일까요? 왜 우리가 당하면서 그렇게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이 틈이라는 것을 가볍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씨에스 루이스가 쓴 이 사단의 계계, 사단의 전략을 너희가 잘 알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 메시지를 준 책이 있는데 그 책이 바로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입니다. 이 스크루테이프가 이 책에 나오는 사단의 이름이거든요. 근데 그 안에 보면 이러한 글들이 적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교회의 사람들의 결점을 보고 교회를 불신하게 만든다. 일어나지 않는 미래의 일에 매달리게 하여 두려움을 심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지 못하게 한다. 모호한 불편함을 마음 한구석에 남겨놓고 진정한 회개로는 나아가지 못하게 한다. 따분한 일로 시간을 낭비하게 하고 정작 해야 할 일이나 좋아하는 일은 하나도 못한 채 인생의 대부분을 보내고 지옥에 도착하게 만든다. 이렇게 씨에스 루이스라는 이 신학자가 작성한 책이에요. 이렇게 작성하고 글을 작성하였지만 사단은 이것보다도 훨씬 더 교묘하고 우리의 틈을 노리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저희를 비롯, 저를 비롯해서 여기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사단의 공격에서 면제가 되는 것일까요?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섬기면 섬길수록, 하나님의 일에 더 동참할수록 사단은 가장 비겁하고 야비하게 저희를 공격할 것입니다. 어떻게든 하나님의 사람을 무너뜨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이러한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또 오늘 저희들에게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전에 이 신약성경 예수님과 이 베드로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면 예수님과 또 제자들이 함께 있을 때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을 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칭찬하십니다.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몇 절만 뒤로 넘어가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이제 살아날 것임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 그때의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을 하기 시작합니다. 항변하여 이르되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항변이라는 단어를 제가 이 원어 성경의 이제 뜻을 찾아보니까 이 비난하다, 꾸짖다, 견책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강한 충고나 행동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나 사람들이 저지시킬 때, 좌절시킬 때 이 말을 사용을 하는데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예수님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그렇게 베드로가 예수님께 단호하게 부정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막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이 사십 일 동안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금식하셨을 때 사단의, 이 사단에게 너는 물러가라 말씀하신 것처럼 똑같이 이 베드로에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라 라고 하면서 베드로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마귀가, 이 사단이 베드로를 통하여서 예수님을 어떻게든 넘어뜨리려고 했던 것이죠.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희도 이 예배 시간에 이 사도신경을 통하여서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우리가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하면서 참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똑같은 틈을 주게 되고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방해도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이 세스코라고 할까요? 그 이제 벌레나 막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이렇게 잘 막아주기 위하여서 이런 어, 세스코나 위, 이 위생, 위생이죠. 위생을 담당하는 그런 기업들이 있어서 저희가 깨끗하게 살아가고 있지만, 옛날에는 그 집에서 쥐나 뭐 바퀴벌레나 지네 같은 그런 이제 벌레들이 방 안에 이제 틈을 타고 이렇게 들어온 거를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럴 때에 저희가 어떻게 합니까? 이런 벌레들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해요?
어떻게든 막으려고 막 끈끈이를 사서 붙이고 틈을 막 실리콘으로 막 막기도 하고 우리가 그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그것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이 사단의 틈은 왜 우리가 가볍게 생각하고 가볍게 나아가는지 모르겠다라는 것이에요. 이 틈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저 또한 이 틈을 어떻게 해야 될까 한 주 동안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이 생각이 나왔어요. 이 거기서 답을 얻게 되었는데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성도 여러분들 다 잘 알고 계실 텐데 저희 이 시간 함께 암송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한번 암송 한번 해볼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죠. 근데 이제 거기서 십칠 절 말씀이 제가 계속 생각이 나는 것이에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런데 이것을 제가 약간 바꿔보았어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쉴 틈 없이 기도하라, 쉴 틈 없이 기도하라로 제가 한번 바꿔보게 되었습니다. 쉴 틈 없이 기도하자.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도록 쉴 틈 없이 기도하자. 사무실에 있던지 일을 하던지 누구를 만나던지 모임을 하던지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그렇게 쉴 틈 없이 기도를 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평생에 가는 동안 연약해질 때마다 마귀에게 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흠, 우리의 허물을 감싸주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주시는 예수님께로 가십시오. 사단이 나의 모든 것을 꺾어갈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이 기도만큼은 꺾어갈 수 없기 때문에 부족하지만 매 순간 무너지지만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십시오. 주님께 의탁하십시오. 그러면 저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이기게 될 것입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으면서 그렇게 우리는 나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 안에 성령님으로 가득 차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본받는 생활입니다. 하나님께 본받는 생활을 하십시오. 바울은 로마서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저희가 그렇게 참된 것을 말하고요, 또 분을 품지 않고요, 틈을 주지 않았을 때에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 안에서 형통하여지고 하나님 안에서 세상을 다스리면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